안녕하세요, 믿음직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흐려요. 아유, 할머니 조심하셔야 되는데. 스마트키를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따로 찍었어요. 스마트키가 어떻게 보면 차랑 다르게 설정을 해줘야 일반 키로도 쓸 수가 있어요. 기본 상태에서는 스마트키를 잊어버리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키가 안 돌아가던데요. 일단 한번 보시죠.
비가 와서 오토바이를 안 탔는데 이 스마트키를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퇴근하고 봉인되어 있는 오토바이를 까보겠습니다. 자, 안 보인다. 불빛이 필요해. 일단 키 하나는 여기 들어가 있는 거고, 그리고 스마트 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차키랑 비슷하게 생겼어. 불 다시. 차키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는 거. 차키랑. 그리고 저는 스마트 키를 가방에 놓고 다니고, 이 스마트 키가 가까이 있으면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시동을 켤 수가 있죠. 이렇게. 만약에 키가 멀어져 가면, 키가 만약에 이쪽에 있으면 놓으면 시동은 계속 켜져 있어요. 일단은 켜 놓으면 끄고 락까지 걸고 꺼졌다고 치면은 이렇게 되나 보다. 깜빡이네.
아, 키가 있어야 되나 보다. 키가 없는 상태는 그냥 계속 이렇게 되나 봐요. 깜빡이네. 자, 키를 다시 갖고 와서 계속 깜빡이네. 키가 옆에 있어야지 락이 걸리나 보다. 키를 주머니에 넣어놓고 누르면, 어? 다시 켜볼까? 다시 켰다가 잠그면 잠가졌네. 키가 옆에 있어야 되네. 끌 때도 어떻게 보면 계속 찾네, 키를. 그리고 만약에 키를 좀 멀리 놔둬요. 하면 반응이 없네. 반응이 없어요. 눌러도 반응이 없어. 키가 없으면. 자, 여기서 제가 또 궁금했던 거는 키를 가지고 와서 일단 만약에 주유를 한다거나 이 키를 뺀단 말이죠. 키를 이쪽으로 하면 뺄 수가 있어요. 여기 이게 빠지거든요. 자, 키를 가져왔어. 이 상태로 해놓은 상태에서 키를 빼놓고 스마트 키도 여기 놔두고 보조키로만 만약에 시동을 그냥 걸리네? 안 걸리는데? 스마트 키로만 하려면 안 빠져. 어떻게 되는 거야? 잠깐만, 다시 스마트 키를 챙겨서, 이거 뭔가 속지가 필요하겠네. 이거 스마트 키 잊어버리면은 빠지네. 어? 빠지고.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안 되겠네. 스마트키가 일단 옆에 있어야 된다는 이 얘기. 아니, 엔진 경고등은 왜 들어왔어? F1은 뭐야? 찾아봐야 되는데. <laughs> 이거 실화야 갑자기? 나 내일 타고 출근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꺼보고 다시 잠갔다가 어떻게? 어? 경고등 F1이 뭘까요? 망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키가 생각보다 크죠? 키가 달려있는 것도 아닌데 참 신기합니다. 생각보다 너무 크게 만들어놨어. 좀 더 작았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워요. 근데 확실히 제 차 자체도 스마트키가 아닌데 스마트키 기능을 하는 거라서 편해요. 확실히 편하긴 합니다. 스마트키가 이제 처음에 이제 나올 때 스마트키랑 같이 주는 번호가 있어요. 그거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스마트키를 잊어버리더라도 그 번호로 뭐 확인이 되나 봐요, 다시. 그래서 그 번호가 중요합니다. 역시 차랑은 다르게 재밌어요. 출근하면 싫은데 출근길은 즐거워요, 진짜로.
좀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 어제 닦아가지고 광이 좀 나는 것 같긴 해요. 이게 뒷면으로는 부드럽네. 광이 좀 나는 것 같긴 해. 1,000원의 가치는 하네. 적어도 쓰레기는 아니다.
오늘은 그리고 소개할 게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이걸로 간단히 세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한 장을 뺐고요. 일단은 큰 부분들만 닦고, 일단 부분들만 닦고, 어우씨 더러워. 큰 부분들만 닦고. 안돼. 아, 이 불이 너무 빨리 꺼져. 이건 한번 닦아주고요. 이거 씨, 벌써 닦였다. 잠깐만, 이거를 풀어서 걸레를 빼야죠. 일단 마른 걸레가 중요하기 때문에 마르기 전에 걸레로 한번 밀어줘야 돼. 아, 맞아. 아, 맞아. 이거 후레쉬 되는데. 아씨, 바보같이 후레쉬가 된다는 거. 여기를 한번 닦고 싶었지. 여기를. 아, 이런 거는 <clears throat> 물 청소해야겠다. 이런 거 물 청소해야 돼. 이건 간단히만 하는 거니까.
여긴 뜨거우니까 조심해야죠. 일단 여기는 깨끗해졌구만. 아직 살아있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다음에는 이제 세차 영상, 그리고 뭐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당장 계획된 거는 세차 영상하고 이 아리옹의 장단점을 한번 얘기를 해봐야죠. 그죠? 이거를 얘기해봐야 되니까 다음 영상도 좀 기다려 주세요. 아, 거진 다 와버렸네. 이게 도착을 한다는 게 좋기도 하면서도 아쉬워요. 바이크가 그래. 어이가 없네.